아직 남북한은 통일이 되지 않았지만 한반도에 사는 생물들은 이런 분단 상황과 상관없이 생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자연생태 통일문화체험에서는 철원지방에 사는 식물과 동물을 살펴봄으로써 통일시대를 대비하는 생태적 감수성 역량을 키우고자 합니다. 동물은 동물의 종류에 따라 지리적 분단의 영향을 받는 정도가 다릅니다. 가장 영향을 받지 않는 생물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조류, 즉 새입니다. 날아다닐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철새나 나그네 새들은 남북한을 자유롭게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양서류나 파충류들도 분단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습니다. 가장 크게 영향을 받는 생물은 포유류입니다. 분단으로 인해서 이동이 어느 정도 제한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통일문화체험에서는 곤충과 양서류, 조류 일부를 관찰해 봅시다. 철원 소이산에서 관찰한 개구리는 한국산 개구리이었습니다. 과거에는 아무르산개구리라고 불렸으나 러시아 쪽의 아무르산 개구리와 형태적 차이, 유전적 차이가 밝혀짐에 따라 2006년부터 한국산 개구리로 명명되었습니다. 학명을 보면 코레아나가 있습니다. 코레아나가 들어간 것은 한국 특산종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지만 최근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중국 산동 지역에도 한국산 개구리가 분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리나라 산개구리 종류로는 산개구리, 한국산개구리, 계곡산개구리 등의 종류가 있고, 화살표 양서파충류 도감에는 그림과 같이 세 종류의 암컷 특징을 잘 비교하고 있습니다. 산개구리는 북방계열이라서 북방산개구리라고도 합니다. 그렇다면 북한에도 서식하고 있을까요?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개구리에 관련된 여러 가지 학술 논문을 검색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최근에 2021년 11월 달에 우리나라 학자들도 참여한 북한 지방의 양서류 분포에 대한 학술적 논문이 출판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논문들은 가장 최신의 연구 결과를 정리한 것이어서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우리나라 남한에 서식하는 개구리의 일부 정도 북한에 서식하고 있는 것을 밝혔습니다. 학술적으로 중요한 논문입니다. 자세한 북한 지방의 양서류 분포는 직접 논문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철원 소이산 정상에서 두루미와 재두루미의 울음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두루미 종류들이 월동을 하기 위해서 벌써 철원 평야에 온 것입니다. 그러나 거리가 워낙 멀고 망원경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두루미 사진을 직접 찍을 수는 없었고, 이전에 찍은 두루미 사진을 참고 영상으로 제공합니다. 두루미의 모습을 잘 관찰하면서 새들은 왜 이렇게 장거리를 이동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사진을 제공해 주신 최순규 박사님과 박지한 선생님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